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어, 모델을 불러왔는데 눈썹이 이상해요 하셨는데요. 어, 이 눈썹이 이런 이유는 눈썹을 진짜 헤어로 그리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무겁기 때문에 opacity map으로 object에다가 그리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지금 둘 중 하나예요. 여기 다른 게 mapping source가 잘 들어온 거 보니까 mapping source가 뭐 안 들어와진 것 같지는 않고요. 어, 여기 mapping source가 누락됐거나 opacity map이 혹은 viewport에서 opacity map을 어, 보이게 하면 됩니다. Opacity map이 없어졌으면 방법이 없고요. 자, 제가 plane에다가 opacity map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초보, 완전히 초보신데 왜 저런 어려운 걸 벌써 보시려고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초보면 그 맥스 공부는 이렇게 순서대로 하시는 게 좋아요. 막 뒤죽박죽 하시면 절대 늘지 않아요. 자, 제가 만약에 그냥 checker로 임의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 보시면 저는 opacity에다가 이렇게 map을 줬기 때문에 map을 줬기 때문에 여기 opacity예요. 그러니까 이 주, 그러니까 이 눈썹 하이를 찍어보면 돼요. 빈 슬롯에 들어가셔가지고 스포이드로 눈썹 하이를 찍으시면 이렇게 재질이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 opacity에 들어가 보시면 bitmap이 누락이 됐거나 아니면 여기 map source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도 지금 보면 렌더링에서는 이게 투명하게 나오지만 밑에 부분이 주전자가 비치겠죠? 렌더링을 해보면 투명하니까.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viewport에서는 안 보여요. 이렇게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이 Show Shaded Material in Viewport를 누르시고 이게 눌러도 눌러도 안 되면, 아니 저건 눌러도 안 되면 아니고 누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안 되면 여기 viewport에 맥스 버전이 뭔지 몰라서 버전마다 조금 위치가 달라서 제가 다 외우질 못해요, 위치를. 여기 Enable 어, Transparency가 체크가 반드시 돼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Shaded Material 혹은 Realistic Material with Map. 저는 이렇게 하면 여기 지금 투명하게 보이죠. 저는 이게 지금 realistic이기 때문에 realistic에 했고, 본인이 realistic 모드가 아니면 여기 shaded 모드면 Shaded Material with Map 이렇게 하셔서 어, viewport에서 투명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렌더링을 해서 눈썹이 제대로 나온다면 mapping source는 있는 거예요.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은 좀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